여러분, 세상을 변화시키는 요인들이 무엇이 있을까요? 그런 변화된 세상에서 우리는 어떤 문제들을 안고 갈까요? 그런 문제들은 우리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세상을 변화시키는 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세상을 변화시키는 요인에는 기술의 진보, 기후 재난의 변화, 인구구조의 변화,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, 이렇게 네 가지를 크게 구분하고 있습니다. 일단 먼저 기술의 진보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. 2008년 스티브 잡스가 아주 자그마한 기계를 들고 이 기계가 세상을 바꿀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죠. 그리고 나서 10년 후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?